한때 한국 인터넷에서는 기이한 아파트, 엘리베이터라는 제목의 공포 썰이 많은 사람들의 이목을 끌었다. 이 이야기를 들려주기 전에 독자에게 미리 경고하자면 이 이야기는 가끔씩 머릿속에 떠올라 잠을 설치게 만들 수 있다. 서울의 변두리에 위치한 오래된 아파트 단지가 있었다. 이곳은 문화재로 지정될 만큼 오래된 건물은 아니었지만 외벽의 색이 바랜 정도나 낡은 장식들은 세월의 흔적을 고스란히 드러내고 있었다. 그 중에서도 특히 불안감을 자아내는 것은 바로 이 아파트의 엘리베이터였다. 이 엘리베이터는 아파트 주민들에게 오랜 시간 불만을 사왔다. 이상한 소리를 내며 작동하거나 때때로 갑자기 멈추기도 했다. 아파트 관리사무소에 여러 번 수리가 요청됐지만 엘리베이터는 여전히 무언가 설명할 수 없는 낌새가 느껴지는 상태였다. 하지만 주민들은 어쩔 수 없이 이를 사용해야만 했다. 어느 날 밤 아파트에 거주하는 한 대학생 김수연은 늦게까지 도서관에서 공부를 하다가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었다. 시계는 자정이 가까워지고 있었고 귀가하는 동안 쌀쌀한 바람이 옷깃을 파고들었다. 피로가 몰려왔으나 수연은 무거운 눈꺼풀을 참고 엘리베이터 버튼을 눌러 자신의 층인 12층으로 향했다. 12층 버튼을 누르고 잠시 후 엘리베이터 문이 자동으로 닫히고 위로 올라가기 시작했다. 하지만 수연은 곧 이상한 것을 발견했다. 10층쯤 도달했을 때 무서운 소리와 함께 엘리베이터가 갑자기 정지한 것이었다. 불안한 마음에 수연은 비상 호출 버튼을 몇 번이고 눌러보았지만 응답은 없었다. 그때 엘리베이터의 조명이 깜빡이기 시작하더니 완전히 꺼졌다. 깜깜한 공간에 홀로 남겨진 수연은 핸드폰 플래시를 켜서 주위를 살펴보았다. 그 순간 반사된 거울 속에 자신의 모습 이외에도 한 사람의 실루엣이 아른거리는 것을 발견했다. 깜짝 놀란 수연은 뒤를 돌아보았지만 아무도 없었다. 거울에 비친 그림자는 여전히 그 자리에 있었다. 그것은 무언가 잡히지 않는 형태의 검은 그림자였는데 주의 깊게 보니 명확한 윤곽이나 형체도 없었다. 수연은 점점 더 공포에 질리기 시작했고 문득 거울에 비친 그림자가 손을 내미는 모습을 목격했다. 그것은 마치 거울 밖의 세계로 나가려는 것처럼 보였다. 두려움이 극에 달한 순간 엘리베이터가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고 이내 12층에 도착했다. 문이 열리자 수연은 요동치는 심장을 부여잡고 황급히 엘리베이터를 빠져나왔다. 그 후로도 그 아파트의 엘리베이터에서는 심심치 않게 기묘하고 소름 끼치는 경험담이 이어졌다. 그 가운데는 거울 속 그림자가 복도를 따라오는 것 같았다는 사람도 있었고 엘리베이터가 예상치 못한 층에서 자주 멈췄다는 이야기들도 있었다. 결국 엘리베이터는 교체되었고 그 후로는 그런 현상은 발생하지 않았지만 아직도 그 아파트에 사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그날 밤에 이야기가 속삭이듯 전해지고 있다. 그리고 가끔 불 꺼진 엘리베이터에 홀로 있으면서 거울을 마주했을 때 그날의 이야기를 떠올리며 소름 끼치는 순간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다. 이 이야기는 그렇게 끝맺는다. 두 번째 이야기. 강원도의 어느 작은 마을에 위치한 한 폐가에는 오랫동안 사람들이 접근하지 않은 이유가 있었다. 무엇 때문인지는 아무도 명확히 알지 못했지만 그곳을 지나가는 사람들마다 이구동성으로 소름 끼치는 기운을 느꼈다고 한다.
그 집은 마을에서도 조금 외진 곳에 위치해 있었고 그로 인해 동네 아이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모험의 대상이 되었다. 몇 년 전 여름 방학을 맞아 서울에서 이사온 동갑내기 친구들 민호와 지훈은 그 집을 탐험하기로 결심했다. 이 두 소년은 평소에도 호기심이 많고 겁이 없는 성격으로 혹시 진짜 귀신이 나올까? 라며 두려워하면서도 집에 대한 호기심을 감출 수가 없었다. 더위가 한창 기승을 부리던 어느 날 오후 두 사람은 마당을 가로지르는 오솔길을 따라 폐가에 도착했다. 입구부터 삐걱거리는 소리가 두 소년의 발걸음을 먼지 가득한 마룻바닥으로 인도했다. 오래된 나무 냄새와 함께 집안은 이미 수십 년 동안 아무도 살지 않은 듯 곳곳이 먼지와 거미줄로 가득했다. 마당 잔디는 이미 허리 높이로 자라 있었고 창문은 대부분 깨져 있었으며 벽에는 검고 길게 금이 가 있었다. 민호는 손전등을 꺼내 천천히 앞을 비추었고 지훈은 스마트폰으로 그 장면을 촬영하기 시작했다. 둘은 쌓여있는 먼지를 밟고 조심스럽게 거실로 들어갔다. 낡은 소파는 속이 드러나 있었고 벽난로 위에는 한때 가족 사진이 있었을 공간이 텅 비어 있었다. 소름 돋는 정적을 깨고 갑자기 거친 바람이 불어 으스스한 소리를 내며 마당의 나뭇잎을 흔들기 시작했다. 지훈은 얼른 문을 닫자고 제안했지만 민호는 좀 더 안쪽으로 가보자고 채근했다. 민호와 지훈은 계단을 올라 2층으로 향했다. 2층은 1층보다 더 음산했다. 복도 끝에는 여러 개의 방문이 있었다. 그들은 각각의 방을 하나씩 조심스럽게 열어보았다. 첫 번째 방은 어린아이의 방으로 보였다. 벽에는 희미하게 지워진 크레용 자국이었고 구석에는 부서진 인형이 나뒹굴고 있었다. 민호는 뭔가 불길한 예감에 인형을 쳐다보지 못하고 급히 문을 닫았다. 다음 방은 서재로 보였는데 책장은 이미 넘어져 있었고 바닥에는 오래된 책이 흩어져 있었다. 낡은 책 귀퉁이에는 이상한 부적 같은 것이 끼어 있었다. 마지막으로 두 소년이 남은 방을 열었을 때 그들은 고개를 갸웃했다. 그 방은 다른 방과 달리 매우 깨끗했다. 마치 누군가 여전히 그곳에서 지내고 있는 듯한 느낌을 주었다. 방 한가운데에는 작은 식탁과 의자가 놓여 있었고 그 위에는 흐릿한 차 한 잔이 놓여 있었다. 민호는 이상함을 견딜 수 없어 차를 손으로 살짝 건드렸다. 차가 아직도 따뜻하다는 것을 느꼈을 때 민호는 온몸에 소름이 돋았다. 그 순간 어떤 차가운 손길이 민호의 어깨를 스치고 지나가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 깜짝 놀란 민호는 뒤를 돌아보았지만 지훈은 문 앞에 서 있을 뿐 아무도 뒤에 있지 않았다. 분위기가 이상하게 흘러가고 있다는 것을 직감한 지훈은 이제 그만 나가자고 재촉했다. 민호도 고개를 끄덕이며 문을 향해 발걸음을 옮겼다. 둘이 계단을 내려오려는 순간 갑자기 아래층에서 큰 소리가 났다. 마치 누군가 집안 여기저기를 쉴 새 없이 뛰어다니는 듯한 소리였다. 놀라고 급해진 마음에 발을 헛디딘 민호는 계단에서 굴러떨어질 뻔했다. 가까스로 균형을 잡은 그들은 얼른 1층으로 내려섰다. 그 순간 그들의 눈 앞에 놀라운 장면이 펼쳐졌다. 거실 한가운데에 있는 벽난로에서는 아무도 불을 붙인 적이 없는데 불이 활활 타오르고 있었다. 불길은 거세게 일렁이며 시커먼 연기를 내뿜었고 그 불빛에서 한 사람의 형체가 서서히 나타났다. 두 소년은 그 형체를 보고 온몸이 굳어버렸다. 형체는 의문의 가족 사진 속에서 본 적이 있는 얼굴이었다. 바로 이 집의 마지막 거주자라는 소문으로 전해져 내려오는 한 남자의 얼굴이었다. 그 남자는 무언가를 말하고 있는 듯 입술을 움직였지만 소리는 들리지 않았다.
그러나 그의 눈은 두려움과 슬픔이 가득 담겨 있었다. 순간 두 소년은 그 눈빛에서 뭔가 애절함을 느끼며 이유 모를 눈물이 흘렀다. 그들은 다급히 집을 벗어나 뒷걸음질 쳤고 친구의 손을 잡아 끌며 폐가를 떠났다. 다시는 그 집으로 돌아가 본 적이 없던 민호와 지훈은 시간이 지나고 나서야 그날의 경험을 차근차근 되새길 수 있었다. 그 집은 마을에 비극적인 사건이 있었던 장소로 그 사건의 진실을 아는 사람은 마을에서 거의 사라진 상태였다. 하지만 두 사람은 그곳에서 만난 영혼이 단순한 악령이 아닌 그 사건의 숨은 이야기를 전하고자 했던 존재임을 깨닫고 있었다. 우연히 마주친 그날 그곳에 남겨진 영혼의 슬픔은 두 소년의 어린 마음에 깊게 각인되어 그들로 하여금 미스테리와 인연이 묻혀 버린 채 살아가는 많은 영혼들의 이야기에 대해 생각하게 만들었다. 그 후로도 민호와 지훈은 종종 만났지만 두 사람 모두 다시는 그곳을 찾고자 하지 않았다. 마치 그날의 영혼과의 만남이 그저 꿈이었던 것처럼 집은 그 후에도 여전히 폐가로 남아있었다. 세 번째 이야기. 어느 늦은 밤, 나는 평소와 다름없이 인터넷 커뮤니티를 돌아다니며 사람들의 이야기를 읽고 있었다. 그날은 유난히도 외로운 밤이었다. 밖에서는 바람이 세차게 불며 나뭇가지를 흔들고 있었고 그 소리가 창문을 통해 들려올 때마다 등골이 서늘해졌다. 그때 우연히 한 게시글을 발견하게 되었다. 제목은 한밤중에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이었다. 호기심에 이끌려 게시글을 클릭했다. 작성자는 여러 가지 금기사항들을 나열하고 있었다. 가위 상태에서 놀라 눈을 뜨는 순간 방 안에 오싹한 현상, 한밤중에 거울을 들여다보지 말 것 등 평소에 친구들끼리 농담 삼아 이야기하던 것들이라 애써 무시하려 했다. 하지만 그중 하나가 특히 내 눈길을 끌었다. 새벽 3시에 절대 모르는 번호에서 걸려온 전화를 받지 마세요. 이미 자정을 넘긴 시간, 새벽 3시는 그리 멀지 않은 시간이었고 그 경고의 의미를 곱씹어 보고 있을 무렵이었다. 갑자기 휴대전화가 진동하기 시작했다. 놀라서 얼른 전화기를 들여다보았지만 그 번호는 다른 나라에서 걸려온 낯선 번호였다. 순간적으로 심장이 쿵쾅거렸다. 하지만 분명 우연일 거라는 생각이 들어 전화를 받지 않기로 했다. 그렇게 몇 분이 지나지 않아 이번에는 집 전화가 울리기 시작했다. 집 전화를 사용하는 사람은 거의 없었기 때문에 더욱 이상한 기분이 들었다. 하지만 이마저 우연일 거라 생각하면서 의식적으로 무시했다. 그런데 전화벨 소리가 끊기지 않고 더 강해지고 있었다. 결국 수화기를 들었으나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기다렸다. 그 순간 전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건희미하지만 확실한 숨소리. 그리고 그 다음 순간은 날카로운 목소리였다. 왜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까? 순간적으로 등골이 서늘해졌다. 당장 전화기를 내려놓고 싶었지만 무언가에 홀린 듯 나는 계속 귀를 기울였다. 낯선 목소리는 이어서 말했다. 당신은 경고를 받았는데도 무시했군요. 궁금해하지 말았어야 했어요. 순간적으로 무언가가 떠올랐다. 아까 읽었던 그 경고, 갑자기 팔다리가 얼어붙는 듯한 기분이 들었다. 전화를 끊고 싶었지만 손이 움직이지 않아 그저 서 있었을 뿐이다. 그 목소리는 다시 한번 속삭였다. 이제 당신의 자리를 확인할 시간입니다. 그 순간 방 안의 모든 불빛이 깜박이기 시작했다. 컴퓨터 화면도 갑자기 꺼졌다 켜지길 반복했고 전화기에서는 이상한 잡음이 섞인 목소리가 끊임없이 들려왔다. 두려움에 휩싸인 나는 전화를 확 끊고 방 안을 이리저리 둘러보았지만 내 옆에는 아무것도 없었다.
하지만 이내 안도의 한숨이 나올 즈음 거울 속에 무언가가 눈에 들어왔다. 거기에는 분명히 내가 아닌 또 다른 누군가의 모습이 있었다. 술렁거리는 불빛 속에서 나와 똑같지만 기괴하게 웃고 있는 얼굴이 거울 건너편에서 나를 바라보고 있었다. 순간 나의 의식은 사라졌고 방 안에는 오직 침묵만이 짙게 깔려 있었다. 그 후로 나는 그 방에 들어갈 수 없었다. 그 방 외에도 모든 공간들이 더 이상 안전하지 않다는 사실을 깨달았을 때 이미 나는 다시는 돌아올 수 없는 곳에 발을 들인 것이다. 그날 이후로는 더 이상 인터넷에서 이상한 경고문을 읽지 않는다. 그리고 새벽 3시엔 절대로 전화를 받지 않기로 결심했다. 이 이야기를 읽고 있는 당신 또한 한 번쯤은 조심하는 것이 좋다. 아름아름 전해지는 이야기들 속엔 반드시 이유가 있기 마련이니까.